마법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마법을 소개할게요. 믿을 수 없을 만큼 새롭고 환상적이며 마법 같은 것을 경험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올바른 채널을 켜셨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별로 맛없는 음식을 세 가지 형태로 준비해드려요. 모양을 선택하기만 하면 돼요. 준비되셨나요? 그렇다면 조심하세요. 방금 마법을 부여한 마법의 책을 드렸으니까요. 자, 여기요. 좋아요. 그렇다면 이제 열어서 보기만 하면 돼요. 티나는 이미 책을 골랐어.
Okay.
열어봐. 뭐? 이게 뭐야? 모양? 음, 아마 하나를 골라야 할 것 같아. 줄리 먼저 해. 난 동그라미가 좋아. 난 삼각형. 그럼 난 사각형이 남았네. 굉장해. 모두 모양을 골랐으니 푸드 challenge를 하러 가볼까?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친구들 너희를 위해 만들었거든. 채널에 온 것을 환영해. 매우 즐거울 거야. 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챌린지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음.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챌린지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음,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Oh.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Hmm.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음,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어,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Mm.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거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음, 정말 맛있는걸? 미야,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나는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Oh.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음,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Oh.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뿌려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호바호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음, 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 마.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Hmm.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오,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아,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아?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